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좀 긴 말씀이지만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삼십칠 장, 십일 장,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마지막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함을 그 바리새인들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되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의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가 예수님을 화나시게 했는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좀처럼 화를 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마인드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시고 젠틀하신 분이시지만 때로는 예수님의 분노를 일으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그들의 바르지 않은 삶과 또 하나님 앞에서 거짓된 모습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모습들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분노하시며 화를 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화 있을진저라는 모습, 그 시작하는 말들로 말씀하시며 분노하시지만 우리는 이 안에서 예수님의 이 마음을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십일 장을 시작하면서 이 장을 풀어나가는 열쇠는 성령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나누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분노하시는 이 장면을 기록하고 있지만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것을 성령이라는 열쇠를 가지고 또 함께 보려고 합니다. 먼저 삼십칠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다. 어, 바리새인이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합니다. 어, 이 자리는 뭐 그냥 예수님 식사나 한번 하시죠 라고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어, 엄연히 말하자면 어, 예수님께서 오셔서 초청 강연을 해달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런 초청 강연을 부탁받으신 것입니다. 당시에 이 사람들은 순회하며 다니는 연사들이나 어떤 유명한 랍비들을 초청해서 강연을 듣기도 하고 또 토론회를 갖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시간에 뭐 주된 목적은 어떤 것을 배우기보다는 자신들이 배웠던 이 교육에 대해서 과시하고 또 그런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그런 과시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은 일단 예수님을 초청할 때 그냥 식사하는 자리가 아니라 이런 의도를 갖고 예수님을 초청했기 때문에 일단 예수님께서는 이 자리에 가시는 것부터 심기가 불편하신 상태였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잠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이 자리가 자리이다 보니까 예수님과 뭐 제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이미 초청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곳에 들어가면서 손을 씻는 의식을 하고 들어갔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이 집에 들어가면서 손을 씻는 이것은 뭐 월남쌈 먹기 위해서 손 씻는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들에게 있었던 어떤 부정함을 씻어내고자 하는 그런 의식적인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의식적인 이 행동들은 어, 뭐 제사장이 그 뭐 물두멍에서 손을 씻는 뭐 그런 어, 의미도 가지고 있었는데, 이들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의식들이었지만 그들의 어떠함을 나타내고자 이런 것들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손을 씻고 들어갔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의도를 아셨기 때문에 손을 씻지 않고 들어가셨다는 겁니다. 다 이유가 있으셨다는 것이죠. 어, 아무래도 이 초청 강연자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주시하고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이 손 씻는 의식을 하지 않고 들어오는 것을 보시자, 어, 보자마자 이들의 마음속에는 이상히 여기는 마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간파하셨기 때문에 삼십구 절부터 훈계를 하시기 시작합니다. 아마 식사 자리였지만 식사를 나누시기도 전에 이렇게 시작하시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삼십구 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그릇을 닦을 때 이 바깥에를 닦는 것을 더 중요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습관과 이런 모습들을 아셨기 때문에 너희들은 겉은 그렇게 깨끗하게 하지만 그 속은 닦지 않고 이 속에는 악독과 탐욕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의 마음은 그런 악독함이 가득한 더러운 상태이지만 너희들 스스로 생각할 때 겉모습만 깨끗하다면 다른 사람들을 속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왔지만 나는 그렇게 속지 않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들의 이런 모습들이 사람들은 속일 수 있었지만 예수님에게는 그것이 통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미 그들의 시커먼 이 마음속을 예수님께서는 환하게 들여다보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초청했던 그 의도도 예수님은 보고 계셨고, 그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도 예수님은 다 이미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저 여러분들의 속마음도 이렇게 다 알고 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아닌 것처럼 앉아 있을 수 있고 아닌 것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은 결코 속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먼저 잠깐 생각해 보는 것은 우리 주님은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인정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솔직한 마음으로 솔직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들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십이 절부터는 이제 예수님께서 여섯 번에 걸쳐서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하시는 이 말을 통해서 화를 선포하십니다. 아, 이게 성경에 쓰여져서 화 있을진저라고 이렇게 고상하게 보이지만 당시 이들을 향한 그 예수님의 이 분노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어, 그죠? 단순히 화 있을진저라고 이렇게 고상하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이런 이제 모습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이 이들을 향해서 어, 심판날에 멸망을 받을 이 망할 엑스들아라고 어, 뭐 이런 느낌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겠습니까? 어, 여섯 개 시작하는 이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이것들을 하나씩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 나도 이렇게 살고 있진 않은지, 예수님께서 나를 보시면서 내 마음을 보시면서 나에게 이렇게 화를 낼, 내실 수 있는 것들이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그런 모습들이 발견된다라고 한다면 그렇지 못했던 이유는 다른 어떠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clears throat> 성령께서 일하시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내 안에 성령께서 일하시지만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고 살아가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필연적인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앉아는 있고 또 기도는 한다고 하는데 정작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는 상태로 살아간다면 결국 우리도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에게 이러한, 어, 이러한 모습으로 이러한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간단하게 생각, 간단하게 이제 살펴보자면 사십이 절에 먼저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 첫 번째 화 있을진저인데, 어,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에 의하면 어, 추수한 곡식들에 대해서는 십일조를 드려다, 드려라라고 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박하와 운향과 같은 어떤 향신료 이런 것들은 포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율법에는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뭐 십일조를 드리지 않아도 되는 그런 품목들, 어떻게 보면 뭐 tax를, tax free 이런 이제 품목들이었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바리새인들은 그것까지도 계산을 다 해가지고 십일조를 드리니까 그 얼마나 열심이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열심이 있었지만 그 열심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는 결과를 가지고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들을 세고 있느라고 정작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께 대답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하시는지 어떤 마음에 있으신지는 관심도 없고 나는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릴 거야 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정작 하나님의 마음은 놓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것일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열심과 그런 바른 마음일 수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추구하려고 그것을 하고자 하려고 예수님의 마음을 잃어버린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하시고자 하시는지를 놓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정작 정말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것도 하고 저것도 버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심이 정작 하나님을 놓치고 있게 하는 것은 아닌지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하나님을 우선하고 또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채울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사십삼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자리, 칭찬받는 자리에 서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뭔가 아름답게 포장되어서 보여질 수만 있다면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자리에 그런 모습으로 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사람들을 속인 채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막 기쁨이 올라와서 어쩔 수 없, 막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반응들을 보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모습은 없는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주위에 이제 그런 분들 꼭 계시죠. 우리 교회는 안 계실 수 있지만 어, 이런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힘든 일, 어떤 교회에서 행사를 하거나 이럴 때 이렇게 힘든 일, 뒤에서 준비해야 되는 일들 그 자리에는 이제 없으시다가 인사하는 자리에 이제 딱 등장을 하시죠. 그래서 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수고했다, 고생했다 하는 그 칭찬은 제일 먼저 앞에서 이제 받는, 아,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 계시기도 한다는 겁니다. 아, 이런 분들을 보실 때 이제 화가 나죠. 예수님의 분노가 막 이렇게 치밀어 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우리가 그런 분들을 보실 때 우리가 분노하기보다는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저런 분들은 예수님을 화나게 하는 분들이구나. 그러니까 내 안의 화를 좀 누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 저분을 보면서 예수님 얼마나 속상해 하실까, 예수님 얼마나 분노하실까라는 모습으로 그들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고, 또 우리 안에 혹시 우리가 그런 자리를 좋아하는 것은 아닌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서 나는 썩어지고 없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한다면 아무도 몰라줘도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된다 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얼마나 안타까워하실까라는 마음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사 절에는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세 번째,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 당시에 어, 무덤은 회칠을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여기는 무덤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했냐면 혹시라도 사람들이 어, 가다가 그 무덤을 만지거나 아니면 그 무덤을 어, 이렇게 지나가게 됐을 때, 밟게 되었을 때 부정해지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표시를 해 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것을 표시지, 표시해 놓지 않는다면 그들은 부지 중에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렇게 부정함을 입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칠을 해놓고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 스스로 부정한 존재이지만 그렇지 않은 것처럼 평토장하게 표시를 해놓지 않아서 결국에는 그들의 가는 곳이 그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그 사람들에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부정하게 만드는, 그 사람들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 안에 악한, 악한 것들이 올라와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 인간의 마음, 우리 악함에 대한 그런 반응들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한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지 않으려면 우리 안에서 선한 것들이 올라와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데, 그것은 우리 안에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그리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사람들을 대할 때 그들 안에 선한 영향력들이 흘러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 안에 어, 부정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한 영향력들로 채워지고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의 화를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을 때 사십오 절에 보니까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거기에 모여 있었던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율법교사가 서기관이죠. 어, 예수님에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 우리까지 이렇게 싸잡아서 욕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둑이 제발 저린다라고 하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이 사람 안에는 찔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안에 어, 나한테 하는 말인가라고 스스로가 반응했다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향해서 말씀하셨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그렇게 반응하면서 결국에는 스스로가 내가 잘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드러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제 이 바리새인들뿐만이 아니라 거기 있었던 이제 서기관들, 율법 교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있으면 괜찮았을 텐데 한마디 더 해서 더 많은 예수님의 질타를 받는 것이죠. 세 가지입니다. 사십육 절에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율법 교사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법으로 만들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율법이니까 지켜야 된다는 것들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도 자신들은 그 정작 그 율법을 지키지 않고 그 짐을 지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을 듣지 않고 지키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을 돌이키려고 하셨지만, 그들을 훈계하려고 하셨지만 결국 이 사람들은 그 선지자들을 죽이고 핍박했다는 것이죠. 어, 이 서기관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살기 위해서 가르쳐 주려고 했던 사람들을 그들의 어떤 지식들로 누르고 죽이면서 그들을 활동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십이 절 말씀을 보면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집집마다 성경책을 다 가지고 있고 언제든지 인터넷을 찾아서 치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이 당시는 성경책을 소유하는 것도 어려웠고 그 말씀을 읽는 것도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구약의 말씀을 이, 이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구약의 말씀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히브리어를 읽는 것이 이 당시에 이 아람어를 쓰고 헬라어를 썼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읽는 것이 쉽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서기관들은 그것들을 해석할 수 있고 또 읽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정보를 가지고 있었지만 사람들에게는 자신이 필요한 것만, 자신에게 좋은 것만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작 중요한 하나님 말씀을 그들이 가졌지만 사람들에게 바르게 전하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손에 잡고 있었지만 자신들도 말씀대로 살지 않고 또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들어가고자 하는 자들도 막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예수님을 화나게 했고 예수님을 분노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이 여섯 가지의 화를 돌아보면서 혹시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들은 없었는지, 이러한 거짓된 모습들, 포장된 모습들은 없었는지, 이것들이 예수님을 화나게 했는데 우리도 그런 존재이지 않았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며 우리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성령께서 일하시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이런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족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오늘도 성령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성령께서 내 안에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반응하며 살아가며 예수님을 기뻐할 수 있게 하는 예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